한진태의 의혹. 한진태는 채우리의 피가 묻은 손수건을 은밀히 챙겨들고 연구실로 향합니다. 그는 과거의 기억과 현재의 의심이 교차하며 초조한 표정을 짓습니다. 연구실에서 유전자 검사를 의뢰한 그는 결과를 기다리며 불안감에 휩싸입니다. 수지와 채우리의 재회. 채우리의 부상 소식을 듣고 병원으로 달려온 수지는 복도에서 채우리와 마주칩니다. 그녀는 채우리의 부상을 확인하고 깊은 걱정에 빠집니다. 채우리는 수지에게 괜찮다며 안심시키지만 수지의 눈에는 눈물이 맺힙니다. 그녀는 어떻게 이렇게 다칠 수 있어요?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요? 라고 말하며 채우리를 꼭 껴안습니다. 두 사람의 관계는 점점 더 깊어지며 서로에 대한 감정이 더욱 명확해집니다. 김마리의 집착. 김마리는 자신의 방에서 정순정에 대한 자료를 찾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과거의 기억들을 떠올리며 자신이 잃어버린 아들 현우에 대한 집착이 더욱 강해집니다. 그녀는 내 아들 현우가 살아있다면 반드시 찾아내야 해라며 결심을 굳힙니다. 김마리는 한진태가 자신에게서 무언가를 숨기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며 그의 행동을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진나영의 조사. 진나영은 정순정에 대한 정보를 더 찾기 위해 병원 관계자들에게 접근합니다. 그녀는 점점 더 많은 단서를 얻으며 정순정과 현우에 대한 비밀을 밝혀내기 위해 노력합니다. 하지만 그녀의 행동은 점점 더 위험해집니다. 진나영은 이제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질 거야 라며 다짐하지만 한진태와 김마리가 이를 알아차리고 그녀를 경계하기 시작합니다. 채우리의 꿈. 채우리는 꿈속에서 다시 한번 병원차를 갖고 노는 아이를 보게 됩니다. 그 아이는 어릴 적 기억 속에 남아있던 현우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혼란스러워합니다. 채우리는 이 아이가 대체 누구지? 왜 내 꿈에 계속 나타나는 거지? 라며 혼란스러워합니다. 수지는 채우리의 꿈 이야기를 듣고 그를 위로하지만 그녀 또한 어릴 적 기억이 떠오르며 불안해합니다. 김마리와 진나영의 갈등. 김마리는 점점 더 예민해져가고 진나영과의 갈등이 심해집니다. 그녀는 진나영이 자신의 방에 들어온 것을 알고 화를 내며 허락 없이 내 방에 들어오지 말라고 했잖아 라고 소리칩니다. 진나영은 이에 굴하지 않고 계속해서 조사를 이어갑니다. 그녀는 당신이 뭔가를 숨기고 있어. 난 그 진실을 밝혀낼 거야 라고 다짐합니다. 한진태의 제안. 채우리는 병실에서 혼자 남아 자신의 상처를 돌보고 있습니다. 그때 한진태가 들어와 그에게 다가가 말합니다. 우리 씨 충주 분원에서의 새로운 시작을 고민해보세요. 여기서는 당신의 진짜 자리를 찾기 어려울 겁니다.
채우리는 그의 제안을 다시 한번 거절하지만 한진태의 표정에는 무언가 의미심장한 것이 엿보입니다. 채우리는 저는 여기가 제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쉽게 떠날 수 없어요라며 단호하게 말합니다. 진나영의 이중적 행보. 진나영은 점점 더 위험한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김마리의 집착과 의심을 이용해 자신의 이익을 챙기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진나영은 병원 관계자들을 협박하며 정보를 캐내고 정순정에 대한 비밀을 무기 삼아 김마리와 한진태를 조종하려 합니다. 진나영은 김마리에게 접근해 마리씨, 제가 정순정에 대해 알아낸 게 있어요. 하지만 이 정보는 그냥 드릴 수 없어요. 저에게도 이득이 있어야 하지 않겠어요? 라고 말합니다. 김마리는 혼란스러워하지만 아들 현우를 찾기 위해 진나영의 조건을 받아들입니다. 그녀는 한편으로는 한진태에게 접근해 원장님, 김마리 씨가 저에게 접근해 이상한 조건을 내걸었어요. 그녀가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것 같아요 라며 이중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한진태는 진나영의 말을 듣고 불안해지지만 그녀의 의도를 의심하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팔십팔 회 예상 줄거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